온 세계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생각과 뜻을 세우시고 손을 펴셔서 그 뜻을 계속 이루어 나가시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은 유다, 남유다와 직접적으로 또는 간접적으로 깊은 관계가 있는 두 나라, 즉 앗수르와 블레셋의 미래에 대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블레셋이라고 하는 나라는 이미 오래전부터 고대 이스라엘에서부터 이스라엘과는 아주 적대 관계에 있었어요. 이스라엘을 매우 못살게 굴었어요. 농사지고 다 뺏어가고 아주 침략하고 못살게 군 나라가 바로 블레셋입니다. 그리고 앗수르는 그 이후에 일어난 나라인데 새로 신흥 국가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들어서 몽둥이로 사용하셨어요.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기 위한 몽둥이로 사용하신 나라가 앗수르입니다. 우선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를 살펴보면 앗수르는 자기들이 하나님의 도구로, 즉 방망이로 사용되어지는 도구라는 사실을 잃어버리고 교만해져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짓밟고 압제합니다. 그리고 점점 나라가 강해지면서 모든 나라들을 침략해 나가죠. 그들은 마치 걷잡을 수 없는 산불과 같았습니다. 지난 8월 캘리포니아를 비롯해서 제가 오면서 보니까 많은 산이 탔더라고요. 캘리포니아를 비롯해서 카나다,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워싱턴주까지 산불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했습니다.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앗수르가 지나간 곳에 바로 이런 많은 피해와 고통들이 뒤따랐습니다. 닥치는 대로 다 태워버리고요. 삼켜버린 거대한 산불처럼 앗수르가 가는 곳마다 도시는 파괴되었고, 그리고 닥치는 대로 사람들을 죽여버렸습니다. 앗수르는 하나님의 징계의 막대기가 되어서 주전 722년경에 북이스라엘 그리고 사마리아를 먼저 멸망시켜버립니다. 그리고 남유다와 동맹 관계를 맺으면서 도와주겠다라고 하는 명목으로 남유다 예루살렘을 공격하게 이르죠. 그렇지만 그들은 유다 예루살렘의 성벽을 넘지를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셨기 때문이죠. 그들은 예루살렘 성벽 밑에서 멸망당하고 맙니다. 그렇다면 블레셋이라는 나라는 어떻습니까? 오래전 고대 이스라엘에서부터 관계를 맺어오면서 못살게 굴었던 이 블레셋이라고 하는 나라, 블레셋은 마치 유다와는 물과 기름 같은 존재였어요. 철천지 원수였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스라엘과는.
적대적 관계에 있었습니다. 그들은 유다 백성들을 비웃으면서 그들이 멸망하기를 바랐던 사람들이죠. 그러다가 유다 아하스 왕과 앗수르의 왕이 죽게 되자 이제 우리들의 세상이 왔다, 이렇게 무척 기뻐했던 그런 나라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포악한 앗수르와 이 블레셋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을 가지고 계신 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은 앗수르와 블레셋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을 가지고 계셨어요. 분수를 모르는 앗수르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과 더불어서 블레셋도 소멸하게 될 것이라는 선언을 하십니다. 이제 산불과도 같았던 앗수르가 멸망당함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의 멍에는 곧 벗겨지게 됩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온 세상을 경영하시고 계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24절 27절까지 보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내가 앗수르를 나의 땅에서 파하며 나의 산에서 그것을 짓밟으리니 그때에 그의 멍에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고 그의 짐이 그들의 어깨에서 벗어질 것이라. 이것이 온 세계를 향하여 정한 경영이며 이것이 열방을 향하여 편 손이라 하셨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경영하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폐하며 그의 손을 펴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돌이키리야. 성경은 우리들의 과거와 미래, 현재 그리고 미래를 완전히 통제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시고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는 분이세요. 우리는 시간의 제약을 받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온 세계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과 경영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고 선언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경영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구체적인 계획을 경영이라고 말씀합니다. 앗수르는 당시 모든 사람들에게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산불과 같은 골치 아픈 존재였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앗수르에 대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는 거예요. 구체적인 계획, 그것을 가지고 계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앗수르를 향해서 가지고 계신 하나님의 구체적인 계획은 무엇이냐는 것이죠. 오늘 24절부터 27절 말씀 사이에 나오는 대로 뭐예요? 나의 땅에서 파하며 나의 산에서 그것을 짓밟겠다라는 계획이에요.
한마디로 말씀드린다면 앗수르에 대한 한계점을 정해놓으신 거죠. 여기까지야, 이렇게 말이죠. 앗수르가 하고 싶은 데까지 어느 정도는 내버려 두시겠지만 그러나 예루살렘을 멸망시키는 자리까지는 허락지 않으시겠다. 한계점을 정해놓으신 거죠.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앗수르가 하나님을 배신한 북이스라엘 가나안 땅을 멸망시키는데 내버려 두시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 두 갈래로 나누어졌잖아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갈라졌는데 그 중에 북이스라엘이 너무 하나님을 배신하고 악하게 굴기 때문에 하나님은 먼저 북이스라엘을 치시게 되는데 앗수르를 동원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도구로 사용하신 이 앗수르를 이렇게 심판하시겠다고 하는 목적, 하나님의 계획 경영 속에 놓으신 이 목적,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자유롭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앗수르를 심판하실 때에 이스라엘은 그 멍에와 짐에서 벗어나게 될 것이에요. 여기서 하나님께서 손을 펴신다라는 말씀이 나오는데 이 손을 펴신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친히 심판하시겠다는 말씀이에요. 앗수르를 친히 심판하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계획하신 모든 것들을 지켜나가시는 분이십니다. 열왕기하 19장에 보면 말이죠. 히스기야 왕 때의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앗수르의 왕 산헤립이라는 사람이 예루살렘을 공격하기 위해서 많은 군대를 동원합니다. 18만 5천 명이라고 하는 많은 군대를 동원해서 포위를 하게 됩니다. 예루살렘 성벽을 감쌌어요. 그리고는 소리를 지르죠. 앗수르 군대 장관이 편지를 보냅니다. 소리 지릅니다. 빨리 항복하라. 그렇지 않으면 당신들이 믿고 있는 하나님은 더 이상 당신들을 도와주지 않을 거야. 그러니 항복하라. 18만 5천 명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군대가 성벽을 둘러쌌으니 그때에 히스기야 왕은 그 편지를 앞에 놓고 하나님 앞에 울부짖습니다. 하나님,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나의 힘으로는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 합니다. 나는 어찌할 바를 모르겠어요. 기적이 일어납니다. 열왕기하 19장 35절 말씀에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18만 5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아멘. 자기의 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여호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길 때 하나님께서 싸워주신 거예요. 하루 저녁에 18만 5천 명이 죽는 이 비극을 경험한 후에 앗수르의 그 무서운 불이 꺼지게 된 거예요.
들불처럼 번졌던 그 무서운 불이 하루아침에 꺼져버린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앗수르의 불을 끄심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의 멍에를 벗겨주셨습니다. 아무도 끌 수 없는 앗수르의 성난 불을 강하신 하나님께서 끄신 거죠. 당시 유다왕 히스기야는 자기 아버지인 아하스 왕과는 좀 달랐습니다. 아하스 아버지 아하스 임금은 불법을 행하고 하나님을 배신하고 성전을 더럽혔어요. 그런데 그의 아들 이 유다왕 히스기야는 종교개혁을 일으킵니다. 아버지가 잘못했던 그 모든 것들을 다 파해버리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 돌아오고 성경으로 돌아온 개혁을 일으킨 거죠. 하나님께서는 준비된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대로 전 세계를 향해 하나님의 능력과 경영을 보여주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신 말씀이 뭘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힘은 세상에서 얻어지는 지식이나 혹은 권력이나 물질이나 군사력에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고 싶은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곧 우리의 힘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으면 그 어느 세력도 우리를 함부로 건드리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곤고한 자들의 유일한 안식처가 되실 뿐만 아니라 피난처가 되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명심하셔야 합니다. 지금 내 손 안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빈손인 것 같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바 돼서 쓰임받을 때에 진정한 평화와 안전이 있다는 사실, 우리는 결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세상의 권력과 물질을 탐할 때 그들에게 어려움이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올 때, 겸손히 돌아올 때, 하나님만이 우리의 힘이라고 고백할 때 그들은 모든 문제를 해결받았던 거죠. 오늘날 우리도 또 교회도 가장 두려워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정체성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 풍조가 우리 개인들에게 그리고 교회 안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말씀이 제대로 증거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 우리는 가장 두려워해야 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자기 만족을 위해서 교회를 이용하는 것, 이것 또한 우리는 두려워해야 하고 경계해야 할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가 변질되지 않고 타락하지 않도록 늘 깨어 있어야 해요. 세상 것이 좋은 거 편리하다라고 그것을 교회 안에 끌어들여서 그것을 적용해서는 안 됩니다.
또 우리는 하나님께서 경영하시는 것은 반드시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도 우리가 인식을 하고 그리고 그것을 믿어야만 합니다. 앗수르에 관해서 이미 이사야 10장에서 예언하셨습니다. 그 예언을 친히 경영하시고 반드시 이루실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지금 맹세로 보증하고 계신 거예요. 오늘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뜻을 세우신 것은 반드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우리 인간들은 계획을 많이 세우죠. 오늘 어떤 일을 할 것인가, 내일 어떤 일을 할 것인가, 일주일에는 어떤 일을 할 것인가, 한 달 후에, 1년 후에, 10년 후에 이런 계획들을 다 세우기는 합니다만 그대로 다 이루지 못합니다. 왜 그래요? 사람들은 완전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우리는 완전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행착오도 겪을 수 있고요. 수시로 그 계획을 변경하기도 하죠. 그리고 실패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완전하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계획에 의해서 하나님의 뜻에 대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경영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선한 뜻을 가지고 계십니다. 나는 아닐 거예요? 아니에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께서는 선한 뜻을 가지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하기만 한다면 하나님의 선한 뜻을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경영하시는 거예요. 우리 개인, 가정, 그리고 교회 모든 일들이 다 하나님의 선한 뜻 가운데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 예수만 바라보고 나가야 돼요. 세상을 바라보면 안 돼요. 베드로가 세상의 그 파도를 바라보다 그만 물에 빠졌잖아요. 여러분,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뭘까요? 여러분, 물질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권력이요? 지식? 물론 우리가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다 필요한 것들이죠. 그러나 돈이 많으냐 적으냐, 권력이 있느냐 없느냐, 많이 배웠느냐 안 배웠느냐가 아니에요. 그게 우리에게 문제가 아니란 말이죠. 문제는 무엇입니까? 많으냐 적으냐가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가 된 우리들이 교회답게 살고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 여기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참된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살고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가 큰 문제지, 돈이 좀 있느냐 없느냐, 물질이 있느냐 없느냐, 권력이 있느냐 없느냐, 지식이 좀 많으면 어떻고 적으면 어때요? 참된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지금 살아가고 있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하늘나라 시민권자로서 확실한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느냐, 이게 더 중요하다고요.
그 다음으로 하나님께서 블레셋의 심판을 말씀하십니다. 이 심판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우리들로 하여금 우리의 피난처는 하나님 한 분뿐이시라는 사실을 기억하게 해줍니다. 28절 29절 봅니다. 아하스 왕이 죽던 해에 받은 이 경고가 임하니라. 블레셋 온 땅이여 너를 치던 막대기가 부러졌다고 기뻐하지 말라. 뱀의 뿌리에서는 독사가 나겠고 그의 열매는 날아다니는 불뱀이 되리라. 이 말씀은 유다와 오래된 원수, 아까 말씀드린 대로 블레셋이라고 하는 나라의 멸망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에요. 여기 보면 블레셋이 기뻐했다고 그랬어요. 그럼 왜 기뻐했을까? 억압의 막대기가 부러졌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여기에 억압의 막대기라고 하는 것은 앗수르를 이야기합니다. 사실 유다의 아하스 왕이 죽던 해에 앗수르 왕도 죽어버렸어요. 그래서 기뻐한 거예요. 아, 이제 우리들의 세상이 왔구나. 예. 그 강하던 앗수르 왕 죽어버렸어. 그럼 이제 우리 세상이지. 이렇게 하면서 기뻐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그러십니까? 블레셋에게 기뻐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왜요? 아니, 우리를 괴롭히던 앗수르 왕이 죽었으니 우리는 기름 피고 살 수 있는데 왜 기뻐하지 말라고요? 여기에 나오죠. 앗수르 왕이 뱀이었다면 그 다음에 나올 왕은 독사라는 거예요. 더 강한 독사의 왕이 나온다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뭐예요? 불뱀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더 지독한 왕이 앞으로 나올 거니까 기뻐하지 마라, 그 소리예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우리 기독교를 가장 미워하는 사람들이 누군지 아십니까? 인본주의자들이에요. 인본주의를 신봉하는 자들이에요. 그들은 인간 중심이어야 된다고, 인간이 존중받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종교는 사람을 위해서 존재해야지, 사람을 기쁘게 해줘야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럴듯하지 않습니까? 모든 종교는 사람을 위해서 있어야 한다. 그럴듯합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뭐예요? 계시의 말씀을 거부하는 거죠. 그러나 분명한 것이 있어요. 우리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창조자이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기독교를 미워하는 거예요. 그러나 악인은 끝내 패망할 것이고 오히려 의인들이 번창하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30절 31절 봅니다. 가난한 자의 장자는 먹겠고 궁핍한 자는 평안히 누우려니와 내가 네 뿌리를 기근으로 죽일 것이요 네게 남은 자는 살육을 당하리라. 성문이여 슬피 울지어다. 성읍이여 불을 지를지어다. 너 블레셋이여 다 소멸되리로다. 대저 연기가 북방에서 오는데 그 대열에서 벗어난 자가 없느니라.
이사야 선지자는 극심한 고통 가운데 헤매고 있는 유다 백성들을 가난한 자의 장자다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리방황하는 양에 비유된 하나님의 백성들을 가르쳐서 궁핍한 자다 그렇게 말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불쌍하다 그 말이죠. 그랬던 그들 이제는 어떻게 된다고요? 목자 되신 하나님 품에 편히 눕게 될 것이다 라고 예언합니다. 굶주린 고통으로부터 영구히 해방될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던 블레셋은 어떻게 된다고요? 뿌리부터 죽게 될 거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여기 북방에서 오는 연기는 블레셋을 없앨 군대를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 군대가 얼마나 강하냐면요, 훈련이 얼마나 잘 됐는지 전열에서 낙오하는 자가 하나도 없을 정도로 강한 군대라는 거죠. 블레셋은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성을 지켰을지 모르겠지만 앗수르에서 결국 소멸을 당하고 맙니다. 북이스라엘 사마리아도 다메섹도 모두 다 이 앗수르에서 다 소멸되고 마는 거죠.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을 멀리 떠나고 세상 풍조를 따랐던 북이스라엘은 이 땅에서 영원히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보호하셨어요. 왜냐하면 예루살렘이 하나님께 돌아오고 말씀으로 돌아왔기 때문에, 종교개혁을 일으켰기 때문에 그들을 대신해서 하나님이 싸워주신 거죠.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은 그들을 맞이하시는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비록 지금은 열악하고 부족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모든 사람들을 보호하시며 그들이 가지고 있는 어려움에 그 모든 것들 상황을 역전시켜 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악인의 형통이 부러우십니까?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악인의 영화는 잠깐 있다 없어지는 안개와 같기 때문입니다. 마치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많은 물질과 권력과 지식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 승자와 같이 보일 수도 있어요. 형통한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런 것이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참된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삶을 살고 있느냐 아니냐가 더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립니다. 머지않아 하나님께서 상황을 역전시킬 거예요. 하나님께서 생각한 것은 반드시 되고 하나님께서 경영한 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잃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마지막 32절 봅니다. 그 나라 사신들에게 어떻게 대답하겠느냐? 여호와께서 시온을 세우셨으니 그의 백성의 곤고한 자들이 그 안에서 피난하리라 할 것이니라.
여기서 그 나라 사신들이라고 하는 것은 예루살렘의 힘이 어디에서 나오는가 알아보려고 오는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아니, 그렇게 강한 군대가 쳤는데 예루살렘을 멸망시키지 못해서 이게 어디서 오는 거냐? 이거 알아보러 보낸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직접 눈으로 보고 하는 대답이 여기 나옵니다. 뭐라고요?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보호해 주시고 있구나. 다시 말씀드린다면 하나님께서 시온, 즉 예루살렘 이스라엘을 세우셨으니 그 세우신 것을 지키시는 분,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고, 그렇기 때문에 다른 나라와 군사적 동맹 따위는 생각할 필요가 없게 되었구나, 이 말이에요. 시온은 도피성과 같았다. 도피성은 뭐예요? 실수로 사람을 죽이면 도망가서 보호받는 곳이잖아요. 그것이 도피성이에요. 모든 것을 다 버리고 그 성으로 피해서 숨기만 하면 살아날 수가 있었다는 거죠. 안전하게 보장받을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도피성 밖으로 나가면 죽음을 면치 못하고 보호받지 못하는 거죠. 여러분, 진정한 성공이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세상에 돈 많이 벌고 출세하고 명예와 권력을 갖는 것이라고요? 아닙니다. 진정한 성공과 승리는요, 바로 하나님 품 안에 거하는 거예요. 하나님 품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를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늘 하나님 안에 거하는 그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시온에 거하는 사람, 성공하는 사람이란 말이죠. 여러분, 우리가 영적으로 살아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바로 시온성으로 피하는 겁니다. 숨는 거예요. 우리의 신 되신 하나님의 품으로 숨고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께 숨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보호받을 필요가 없어. 나는 돈이 많으니, 지식이 많으니, 권력을 가지고 있으니, 그런 사람들은 어때요? 절대로 보호받지 못하는 거죠. 오직 피할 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다른 길을 주신 적이 없어요. 우리의 영적인 피난처는 예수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세상의 환난과 재앙을 피할 수 있는 유일한 피난처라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 교회가 바로 시온성이고 도피성이에요. 가진 것 없고 누릴 권력도 없습니다만은 우리를 위해 피 흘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계시니까 우리는 보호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자기 능력이 있다고 뛰쳐나가는 사람은 절대로 보호받을 수가 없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지금의 삶이 고달프십니까? 어려우신가요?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오십시오. 왜냐하면 주님이 우리의 진정한 피난처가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길만이 우리가 사는 길이고 정답이에요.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내 것이 아닙니다. 잠시 이 땅에 머무는 동안에 빌려 쓰는 것에 불과해요. 하나님께서 생각한 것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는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십시다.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 품 안에서 거하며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진정한 승리자가 되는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